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 주말에도 열심히 영어 공부하고 즐거운 시간, 휴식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날짜부터 볼까요? 네, Saturday죠. Saturday, October twenty-second, twenty-second, twenty-second. 이렇게 입으로 따라하세요. twenty twenty-two. 자, 오늘 토요일은 어떤 주제라고 하냐면 어제랑 내용이 이어집니다. 자, 나 어제 뭐라 그랬어요? 나 내년에 해외여행 갈 거야. 해외여행 갈 거야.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뭐가 궁금하겠어요? 어느 나라로 갈 거니? 어느 나라로 갈 거야? 어느 나라로 갈 거야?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멈춰놓고 한번 미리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의문문이라는 거. 그죠? 어떤 나라, 어느 나라니까 where를 써야 되나 막 여러 생각이 들겠죠? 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일단은 이제 그 육하원칙에 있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죠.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좋아해? 뭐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의문사가 없는 그냥 yes, no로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어, 어느 나라로 갈 거니라고 하나의 문장으로 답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yes나 no로 대, 대답할 수가 없는 의문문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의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느 나라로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where를 생각할 것 같아요. 어느, 어느니까. 근데 여기서는 무슨 나라로 갈 거니? 이렇게 하는 게 영어식이에요. 그래서 what 나라는 country, country 쓰시면 돼요. What country 이게 하면 무슨 나라로, 무슨 나라로 갈 거니, 갈 거니 물어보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제 대화할 때 뭐랬어요? I will 했지. I will 했으니까 요거는 너한테 어느 나라로 갈 거니? 그러니까 당연히 이 will이 앞으로 오면서 의문문을 만들어 줘야겠죠? Will 하시고 그 다음에 너잖아요. Will you? 그 다음에 뭐 붙이면 돼요? 여행하다. 아까 어제 배운 게 뭐였어요? Travel. 이러면 끝났죠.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어느 나라로, 무슨 나라로 갈 거야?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무슨 나라로 갈 거야? 여러분들 이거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이게 나라로도 이렇게 했지만 요 문장 구조 그대로를 어, 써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무슨 어, 뭐가 있을까요? 무슨 차를, 무슨 차를 살 거니? 이렇게 간다면 What car, 그죠? What car? 이 what 다음에 그 명사 넣어주면 돼요. What car will you 사다라는 buy라는 게 있어. Buy. What car will you buy? What car will you buy? 하면 무슨 차 살 거야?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만약에 어, 커피로 갈까요? 무슨 커피 마실 거니? What coffee will you drink? Will you drink? What coffee will you drink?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문장 하나에 멈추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좀 관련 있게 궁금한 단어들을 바꿔가면서 요 문장 구조로 가져가시면 훨씬 더 이 문장 구조가 여러분들한테 싹 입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지금 요 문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의문사 의문문의 미래를 나타내는 will로 하는 문장은 이렇게 만든다. 뭐뭐 할 거니, 뭐 무슨 나라로 갈 거니, 어, 무엇을 살 거니, 요런 거니 거니 할 거니 할 거니 요 느낌을 낼 때 will you 동사, will you 동사로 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 뭔가 목적이 될 수 있는 그것을 앞에다 먼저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어떤 나라로 갈 거니? 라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입으로 많이 따라해 보시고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What country will you travel? 이렇게 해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country 자리에 뭐 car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뭐 coffee도 넣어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로 무슨 차, 무슨 커피, 어, 무슨 나라 이런 느낌으로 넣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뒤에 동사는 바뀌어야겠죠. 아까는 뭐 무슨 커피를 마실 거니 마시다로 바꿔야 되고 무슨 차를 살 거니 하니까 buy라는 사다라는 동사를 바꿔요. 여기는 어느 나라로 갈 거니 여행할 거니기 때문에 travel 넣었으니까 이렇게 동사랑 요 이제 명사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답은 당연히 의문사 의문문이니까 I will 어느 나라, I will travel 어느 나라 이런 식으로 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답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있죠. 뭐 아직 결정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결정이 안 됐다 이럴 때는 어떻게 대답하는지 요거는 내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느 나라로 갈 거야 할 거면 I will travel to 어느 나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연습을 해보시고 내일 일요일에도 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